마이언맨 따다다따.
안녕하세요. 마이언맨입니다. 중섭 게시글에 칠월에 출시될 캐릭터 소식이 올라왔네요. 간단하게 번역해볼게요. 각성 변덕규 출시 예상. 에이스 채치수와도 경쟁이 가능한 각성 변덕규. 에이스 김수겸 이후 출시될 캐릭터는 센터 캐릭터가 될 것 같다는 소문이 있었는데요. 각성 변덕규가 곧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일반 변덕규 스킬의 단점을 간단하게 말해볼게요. 유저님들 모두 잘 알고 계시겠지만 변덕규의 단점은 낮은 득점력과 느린 가속입니다. 물론 여전히 덩크패스를 통해 팀원들에게 공격 찬스를 제공하고 강력한 블로킹 능력은 상대방을 수비하는 데 매우 유용하죠. 하지만 최근 대부분의 캐릭터들의 가속이 점차 빨라지고 있고 무엇보다 득점력을 갖춘 센터가 필요한 시점이죠. 만약 변덕규에게 효과적인 공격 수단이 추가되고 일시적으로 가속이 빨라진다고 생각해보세요. 비록 각성 버전이지만 에이스 채치수와 에이스 강백호와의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예상되는 각성 변덕규의 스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예상되는 각성 변덕규 스킬, 기존 스킬 중 리바운드, 블로킹, 패스 스킬 강화. 기본적으로 슬램덩크 모바일의 캐릭터들은 여섯 개의 스킬을 장착하게 되죠. 그 중에서 리바운드, 블로킹, 덩크 패스는 강화될 것 같네요. 리바운드, 블로킹 능력 강화. 리바운드와 블로킹은 농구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변덕규가 소유하고 있는 리바운드 스킬과 블로킹 스킬은 더욱 강화될 것으로 예상되네요. 덩크 패스는 연계 기술로 변덕규의 장점은 덩크 패스 스킬이죠. 하지만 현재 이 스킬의 활용도가 생각보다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각성 변덕규는 덩크 패스와 관련된 연계 스킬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마도 콤보 스킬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따라서 각성 변덕규의 스킬 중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 스킬은 리바운드, 블로킹, 패스 스킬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추가될 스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새롭게 추가될 스킬 모션, 덩크와 가속 그리고 새로운 메커니즘 스킬. 현재 일반 변덕규의 최대 단점은 득점 수단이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각성 변덕규에게는 새로운 득점 수단으로 덩크 모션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골밑 슛과 레이업 그리고 미들슛을 시도하는 변덕규는 좀 부자연스럽죠? 게임 캐릭터 중 가장 느린 캐릭터가 바로 덕규죠. 따라서 새로운 가속 모션이 추가되거나 아니면 가속 능력치를 올려주는 능력치 보정 효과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네요. 가속이 빨라지는 것만으로도 각성 변덕규의 보조 수비력과 보조 공격력은 한층 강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컨대 알려지지 않는 새로운 메커니즘 스킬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은 불투명하지만 기본적으로 슬램덩크 캐릭터들이 총 여섯 개의 스킬을 갖는다고 볼 때 각성 변덕규에게는 새로운 메커니즘 스킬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럼 새로운 소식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 업로드하겠습니다.